네, 안녕하세요. 호래입니다. 어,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, 불타는 금요일. 네, 오늘도 첫 콜을 아 진짜 늦게 잡았어요. 네, 창원에서 네, 밥 먹고 집에 안 들어가고 그러고 아 어디 있지 하다가 북면에서 콜이 많이 뜨더라고요. 그러고 아 오케이 북면 들어가자. 네, 북면에서 한 시간 한 삼십 분 죽은 것 같아요. <laughs> 콜이 하다 들어가니까 콜 하나도 안 떠요. 와, 그래서 우선 네, 그래도 와, 단가 잘 줬죠. 예, 외감에서 창원, 팔, 창원역 오는 거 이만 칠천 원. 네, 이거 찍고 오늘 트리콜 다 했다. 예, 할 거 다 했습니다. 예, 필요 없어요, 이제 트리콜은. 우선 창원역에 나왔는데 음, 이제부터 시작인데 창원역에서 과연 하나를 던져 주려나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조금 장거리 위주로 한번 타고 싶기는 한데 되려나 모르겠네. 아, 그리고 대부분이 다들 <laughs> 마스크를 안 쓴다더라고요. 저도 이제 마스크 챙겨 다니긴 하는데 고객이 쓰고 있으면 저도 쓰고, 안 그러면 네, 저도 마스크 안 쓰고 들고만 다녀야겠다. 어, 확실히 마스크 안 쓰니까 편해요. 편해 편해. 우선 네, 여기서 좀 잠시 대기하다가 안 뜨면 네, 명곡으로 가서 대원동 쪽에서 한번 콜을 한번 노려볼 거고, 어, 뜨면 여기서 뜨길 바라면서 한번 있는데, 아 진짜 창원역은 진짜 콜 안 뜬다. 확실합니다. 창원, 창원역에서 제대로 된 걸 잡아본 기억이 없다. 와, 진짜 기억이 없어요. 우선 네, 한번 잠시만 대기 탔다가 예, 명곡으로 이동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도 오늘 아까 뭐 로지에 보니까 영도인가? 영도 맞는 것 같아. 예, 거기서 오늘 법인콜 뭐 백에서 백 콜, 이백 콜 이래 뜬다고 했는데 이제 끝났겠죠. 일곱 시 반이었는데. 우선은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두 번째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더 올게요. 네, 왔습니다. <laughs> 와, 힘들다. 예, 순삭 순삭 순삭. 예, 그래서 있는데 우선 어, 트리콜이 킨 보람이 있어요. 어? 와, 큰 게 장거리가 안 뜬다. 우선 네, 이거 삼천 원 키웠어요. 이만 칠천 원 하던 거 삼천 원 더 줬다고. 착지는 그렇게 좋진 않은데 우선 이거 타고 진정으로 우선 한 번은 네, 넘어가자. 예, 한번 넘어갑시다. 아, 나 너무 너무 힘들다. 장거리 콜이 하나도 안 떠요. <laughs> 진짜 장거리 가고 싶은데 우선 진영 가서 한번 장거리 콜을 한번 노려봅시다. 그럼 좀 더 올게요. 도착했습니다. 어, 지상계 그리고 밀양 산문 동상동.
용장이 어, 콜이 적당히 떠 있습니다. 어, 갈만한 건 없다마는. 아, 끝이 걸려갖고 안 보인다. 몇 분 계시려나? 이히, 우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보건소 쪽으로 가면서 뭐가 하나 걸려야 할 것 같은데, 예, 이제부터 웬만하면, 어, 웬만하면 아니고, 근데 콜이 안 떠요. 웬만하면 다 가고 싶은데 콜이 안 뜬다. 아, 이제부터 시간이, 이제 지금부터, 어, 이제 콜 뜰 시간인데, 아, 여기서 이제부터 죽으면 안 돼요. 예, 열심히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우선 좀 이따 오자. 네, 왔습니다. 예, 아, 콜도 없고 아까 떠 있던 거, 예, 바로 그만 잡았습니다. 밀양 삼문동. <laughs> 진짜 천육백 원 up 시켜줬다고 내 땀 잡아버리네. 근데 우선 콜이 없어서 이거라도 찍고 우선 들어가서 밀양에서 한번 쇼부를, 네, 장거리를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밀양에서 대구 쪽으로 올라가기는 조금 그렇고, 다시 뭐 부산이나, 예, 빠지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은데, 우선 빠르게 한번 가보죠. 밀양 오랜만에. 그럼 좀 이따 올게요. 네, 도착했습니다. 열한 시 십 분. <laughs> 여기서 결정 잘해야 돼요. 빠르게 기차를 타고 열두 시에 창원에 도착을 하든지, 안 그러면 콜을 뜰 때까지 무한존보를 하든지. 와, 기사님 많다. 와, 다섯 분. 지금 바로 기차역까지 달려야 되는데, 와우, 경쟁이 조금 심합니다. 기사님 없을 줄 알았는데. 와, 포기하고 그냥 바로 밀양역으로 쏴버릴까? 어, 음, <laughs> 기사님 없었으면 존버를 할 것 같은데. 와, 밀양역이 몇 킬로지? 한 삼 킬로 나오나? 와, 사 점 오 킬로, 삼 점 육 킬로 최단거리. 어, 열한 시 반이가? <laughs> 참, 나 미치겠네. 아, 봅시다. 열한 시 이십팔 분. 아, 시간은 딱 맞다. 지연 중. 어우, 지연 떴어. 그럼 더 늦겠네. 우선 밀양역, 예, 바로 쏩니다. 예, 바로 쏘고, 바로 쏘고, 창원 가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. 기사님 많아서. 예, 굳이 있을 필요가 있나 싶기도 하고, 콜도 이래 뜨는데. <laughs> <laughs> 바로 밀양역 갑니다. 예, 예. 상판 빨리 빨리 가서 창원 가서 뭐 열두 시면 뭐 나름 피크니까 음, 상관없을 것 같네. 우선 빠르게 밀양역 가보자. 왔습니다. 예, 하필 아 기차 지연, 예, 지연이 몇 시, 한 시간이 한 시간 지연. 와, 지금 밀양역에서 지금 강제 존버다. 지금 창원 도착할 시간인데, 예, 콜 하나도 안 뜨고, 하나도 안 떴어요. 아까 그대로 떠 있던 거. 와, 대박이다. 예, 밀양 들어온 거 진짜 와, 어, 패착 패착. 어, 씨, 오늘 완전 폭망이네요. <laughs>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와, 창원 도착하면 한 시 넘겠다. 어, 쉬고, 어때 콜이 이렇게 안 뜰 수가 있나? 어, 할, 할 것도 없고. 어, 씨, 강제 좀 봐. 아, 열두 시, 열두 시 반쯤에 기차 오겠네요. 어, 삼십 분 더 기다려야 돼. 어, 싫다. 좀 이따 오죠. 네, 왔습니다. 네, 와, 기차를 창원 중앙역에 내렸는데 한 시 십 분이었어요. <laughs> 이러고 상남까지 천천히 내려와서 있는데, 와, 콜 전부 다 빠지네요. 키울 수가 없다. 그래서 근데, 아, 의창구 넣어놨더니, 네, 북면 동전 이거 타고 복귀 안 합니다. 예, 타고 강계 들어가서 강계에서 한번 대기를 한번 해보죠. 어, 씨, 한번 다시 찍고 나올 수 있어. 할 수 있을 것 같아. 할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되려나 모르겠네. 아, 오늘 진짜 최악이네요. 와우, 진짜. 아, 우선 네, 동전 빠르게 한번 들어가 보죠. 두 시 한번 봅시다. 강계. 네, 도착했습니다. 네, 이거 동전이 아니고 강계네요. 어, 형, 주소가 참 희한하게 나옵니다. 야, 기사 많아요. 오, 줄었네. 일곱 분 있었는데 타고 나가셨나? 네 명. 괜찮아. 이겨낼 수 있어. 아, 로지 기사님 여섯 분인데? 아, 우선 내 차에서 네, 조금 대기를 한번 해보죠. 배터리 충전도 좀 하면서 아, 있겠습니다. 아, 밀양 밀양 진짜. 어씨, 떴어. <laughs> 좀 떴어. 아씨, 버텨볼라? 아, 버티는 거는 진짜 아니었어요, 진짜. 아, 콜이 하나도, 한 시간 반 동안 콜 하나도 안 떴으니까 버틸 수가 없었다. 우선 내 여기서 한번 대기를 좀 하다가 한 두 시 반? 두 시 반 넘어가면 그냥 집에 가야겠다. 여기서 영상 마무리되면 한 두 시 반까지 대기 타다가 들어갔구나 싶으면 되고요. 안 그러면 다시 오던 걸로 하겠습니다. 아마도 끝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. 어, 끝나면 어, 내일 나옵니다.
퍼플찍으로 나와야겠다. <laughs> 내일 퍼플찍으로 나와야지. 우선 내 여기서 아, 아 내일 비 오나? 아, 비는 안 오는데. 아, 일요일이 아니고 토요일이구나. 아, 토요일날 비는 안 오네요. 예, 일요일날 놀러 안 가면, 예, 나오면 되겠다. 우선 내 여기서 마무리 될 수 있을 것 같아서, 예, 내일 나올 수 있으면 나오도록 하죠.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. 나는 폭망, 제대로 폭망, 밀양 조심해야겠어요. 네, 왔습니다. 예, 아, 딱 두 시 반. 와. <laughs> 진짜 두 시 반. 네, 우선 네, 있는데 드디어 하나 뜨더라고요. 아, 근데 하필 칠 원이야. 아, 씨, 가자, 갈까 말까? 예, 만 구천이백 원 갈까 말까? 예, 이래갖고, 아, 마촌까지 키웠습니다. 예, 추천가로 네, 들어왔고요. 우선 네, 칠 원으로 넘어갑니다. 칠 원에, 아, 힘들 낀데 우선은 칠 원 한번 들어가 보죠. 예, 원래 집에 가려고 했는데, 아, 친구 놈이 미쳐갖고 지금, 지금 밀양 가 있어요. 예, 그래갖고 친구 놈 때문에, 예, 또 집에 내가 들어가면 또 의욕이 조금 떨어지니까, 아, 친구 놈 때문에 일하고 있습니다. 아, 우선 네, 빠르게 칠 원 가서 세 시 칠 원 끝났다 봐야 할 것 같은데 아마 키보드 <laughs> 넘어올 것 같기도 하고, 우선 네, 칠 원으로 넘어갑니다. 그럼 좀 이따가 칠 원에서 오죠. 도착했습니다. 이제 마무리 이제 끝났다. 예. 뜨면 될까, 뜨면 될까. 우선 네, 칠원읍 사무소로 갑니다. 예, 여기서 가서 좀 대기 타다가 콜이 안 뜨면, 예, 요 뒷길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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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가면, 네, 여기 집입니다. <laughs> 콜은 떴나? 아이고, 한 콜도 안 떴다. 에휴, 진짜 한 콜도 안 떴어. 내서? 아, 내서까지는 뭔데? 근데 뭐 내서에도 콜이 없으니까 뭐지 할 방법이 없다. 우선 칠원읍 사무소로 가죠. 한 삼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예. 가서 아마 끝-, 요서 아마 영상이 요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예. 집에 가면 뭐 한 네 시 되겠네요. <laughs> 좀 대기 탈 거니까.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. 어, 다음 주 내일 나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. 아, 피곤해서 진짜. 다음 주 오든지 내일 오든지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들어가 볼게요.